유방암 진단을 받고 투병 생활을 하는 김현숙 씨.
제가 보면 진짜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아들 지금
추적 60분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와서 살고 있고 이제 제 하고 있는데 아들 저런데 뭐 취업 안 하고 있다고 뭐 자랑하고 싶겠어요. 그러는데 이번에 계기로 해서 우리 아들이 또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대학을 졸업한 후 10년째 일하지 않는 아들.
네.
외모도 성격도 예전과는 달라졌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활기 넘쳤던 아들의 20대로 시간을 되돌리고 싶습니다.
하나 일을 안 먹였어요. 쟤는 컴퓨터 공학을 전공을 했어요. 누구는 어디를 갔더라 이런 소리를 들으면 너무 부럽고 빨리 우리 애도 막 대기업에 막 들어가고 그럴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욕심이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어떤 일이든 괜찮아요. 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저 아들의 달라진 모습을 보고 싶을 뿐이라는 엄마. 좀처럼 속내를 드러내지 않는 아들이 답답합니다.
나는 요 시기가 중요하다고 봐. 요것만 지나면 또 네가 막상 나가면 내가 오래 쉬었던 거 그런 거 다 잊어. 더 열심히 할 수 있어.
맞아요.
좀 여러 군데 알아보고 이제 좀 본격적으로 해봐.
해야지.
말만 하는 것만 10년째예요. 어쨌든
한때는 게임 개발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마트에서 5개월간 일한 것 이외 제대로 된 직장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무엇이 희민 씨를 움츠러들게 할까?
그 마지막에 이제 자소서 쓰고 하는데 경험을 한 게 없어서 도저히 글이 안 나오더라고요. 문제가 생겼는데 뭐 그걸 잘 해결한 사례를 쓰락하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쉬었음이 장기화되면서 사회적 관계도 단절되기 시작했습니다.
친한 친구 많이 있는 것도 아닌데 뭐 걔들은 또 일한다고 바쁘고 멀리 있고 그러니까 뭐 별로 주변에 만나는 사람이 뭐 없죠. 그냥 뭐 답답하고 그냥 뭐 맨날 답답하지.
자신감을 잃고 미로 속에서 헤매는 아들. 그 앞에 놓인 장벽을 극복하고 세상 밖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뭘 발목을 잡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턱만 넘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왜 그 턱을 못 넘고 있을지.
희민 씨처럼 제한된 장소에 머무르며 타인과 의미 있는 관계를 맺지 못하거나 사회적 교류가 없는 상태를 고립은둔이라고 부릅니다.
청년들이 고립은둔에 빠지는 가장 큰 이유는 취업 실패와 대인관계의 어려움. 고립은둔 청년 10명 중 6명은 1년 이상 사회와 단절된 생활을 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아침을 여는 상인들이 분주합니다. 이 시장의 터줏대감 김종수 씨.
안녕. 원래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습니다. 과일 배송 일을 천직으로 여기며 40년 넘게 시장을 오갔습니다.
나 이렇게 미리 내가 이거 저 고참이지. 25살 때부터 시장에 나가고 이랬어요. 텔레비를 보니까 새벽 시장에 나가봐라. 생존 굉장히 치열하다 그래서 새벽 4시에 나온 게 완전 대낮 같더라고. 막 자꾸 막 싸우고 막 그 문 한 개 덜 팔기라고 막 싸우고 그래서 보기 좋더라고.
은퇴할 나이가 지났지만 집에서 쉬고 싶진 않습니다. 체력만 된다면 계속해서 일할 생각입니다. 벌이가 넉넉하진 않았어도 가족들을 건사하며 집도 장만했습니다.
50만 원 조금 덜 될 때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렇지. 그냥 내 이제 보험 넣는 거 넣고 아들하고 생활하고 그럼 딱 맞아요.
하지만 그에겐 해결해야 할 숙제가 남았습니다.
나이가 35인데 뭐 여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결혼할 나이가 됐는데 직장이 있어야 결혼할 거 아닙니까? 저래 놀고 있는데 누가 여자가 오겠습니까? <laughs>
아들은 아직 독립하지 못했습니다. 중소기업을 퇴사한 후 공기업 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믿고 기다렸지만 벌써 3년이 지났습니다. 모직 상태가 길어지는 아들을 아버지는 더 이상 지켜보기 어렵습니다.
아? 이게 매달 시험 치는데.
얼마 안 남았다.
아, 요번에 마지막이다.
내가 하반기까지 한댔잖아.
어?
하반기.
그 10월 달까지 한다면서.
그래. 올해가 마지막이다, 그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걸 떨어지면 안 내가.
혹시 내년 상반기까지 한다면 뭘 할기가?
상말을 하면 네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아, 미안하다. 얘기하지 말자.
야, 조상사서 하지 마라.
건호 씨도 제 몫을 하고 싶습니다. 원하는 직장에 합격해 아버지의 경제적 부담을 덜고 싶습니다.
다른 자식이었으면 그래도 아버지가 좀 더 편하지 않았을까. 제가 이제 또 지금 딸린 식구로 돼 있으니까 생활비도 어느 정도 조금 메꿔야 되고 하셔서 계속 좀 더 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 밥값은 하는 사람이 빨리 되어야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올해가 마지막 도전입니다. 독서실에 가장 먼저 도착한다는 건호 씨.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 책을 들여다보지만 풀리지 않는 미래가 불안하다고 합니다.
사실 너무 불확실해져가지고 제가 그래도 뭐 이루고 싶은 목표는 그래도 마흔이 되기 전에는 꼭 하고 싶은데 솔직히 지금 상태로는 저는 지금 반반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있어야 되는가 이런 부분이 가장 좀 많이 힘듭니다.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한 또 한 사람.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밤에 찾아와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5개월 만에 외부인과 처음 대화를 나눈다는 박영민 씨. 집안에 들어서자 온갖 물건들이 정리되지 않은 채 쌓여 있습니다.
네. 유일한 창고니까. 네.
10년째 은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뭐 책이랑 그런 거 제가 다 버렸어야 되는데 못 버려서 예, 그냥 네, 음식물 쓰레기랑 플라스틱 많이 갖다 버리고 했는데도 정리가 안 돼가지고 예. 저도 무기력하다 보니까 치워야지 치워야지 했는데 그게 1년 2년이 돼버리는 거죠.
요거 하나 찍어주실까요? 네.
밤낮이 뒤바뀐 환경, 바깥 세상이 보기 싫어 창문은 신문지로 가려버렸습니다.
이런 검사도
근데 오래됐죠. 몇 년 된 거예요?
여러 차례 취업 실패를 겪은 후 생계급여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15. 하루에 뭐 20시간씩 잠잔 적도 있고 뭐 눈 뜨면 나아지지 않으니까 이력서 냈는데 계속 떨어지고 시험도 떨어지고 되는 게 없다고 느껴지니까 그냥 다 붙여놓고 그냥 혼자 있고 싶었던 것 같아요.
혹시 거울 왜 뒤집어 놓으신 이유가 있으세요?
제 모습 별로 싫어가지고 뒤집어 놨어요. 자신이 없어서.
답답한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실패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날 뭘 해도 안 되라는 절망감이 있으니까 뭐 타임머신만 있다면 그래도 한 살이라도 어린 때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사회의 외면 속 70만 명으로 증가한 쉬었음 청년들. 그들이 문 밖을 나설 수 있을까?
수신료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여러분의 KBS.